TYM TE 사십팔 트랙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칠일구공 삼이삼이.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TYM TE 사십팔 트랙터 팝니다. 판매지역 경북 칠곡. 판매자 국토종합농기계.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모델명 티이 사십팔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모델입니다. 사용시간 구십 시간입니다. 신차라 보셔도 됩니다. 엔진 상태 좋고 누유 전혀 없고 손볼 곳 전혀 없는 신차급입니다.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됩니다. 과수원 하우스에 사용하시기에 편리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천육백오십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칠일구공 삼이삼이. TYM TE 사십팔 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